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퇴근 후에 경매 공부하고 싶은데 도대체 뭐부터 시작해야 될지 잘 모르시겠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퇴근 후에 부동산 공부를 이제 해야지 라고 마음을 먹었지만 실제로 집에 오면 너무 피곤하죠. 저도 지금 퇴근 후에 영상을 찍고 있는데 아, 생각보다 네, 힘드네요. <laughs> 그렇지만 여러분들께 즐거운 제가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유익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오늘도 영상을 찍습니다. 아, 여러분들께서 퇴근하고 나시면은 부동산 공부 혹은 경매 공부 해야지 마음은 드시지만 막상 어떤 걸 가장 먼저 해야 될지 좀 고민이 되실 거예요. 직장인은 너무 힘들어요. 제가 심플하게 딱 해야 될 것만 탁탁 정해드릴 테니까 오늘 먼저 이거를 한번 해보시기를 제가 추천드릴게요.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경매는요, 딱 두 가지만 잘하면 시작할 수 있고 끝이에요. 자, 시작과 끝이 똑같습니다. 권리 분석 그리고 시세조사, 이렇게 두 개만 잘하시잖아요. 사실 이거는 경매뿐만 아니라 모든 일반 매물까지 다 통용되는 기술이에요. 여러분들께서 권리적으로 문제가 없는 물건을 잘 선별해 내시고 선별된 물건의 시세만 정확히 파악하신다면 입찰가는 너무 쉽게 나오죠. 내 수익률에 맞춰서 입찰가를 정하기만 하면 되니까요. 물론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조금 경쟁을 피하는 방법이나 이런 것까지 아셔야 되긴 하는데 그 부분도 오늘 제가 영상에서 같이 다뤄드릴게요. 경쟁이 심하지 않은 물건을 뽑는 방법이요. 우선 기본적으로는요, 직장인분들 잘 들으세요. 권리 분석과 시세조사, 이 두 가지만 잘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권리 분석은요, 초보 수준이면 충분합니다. 임차인이 어떤 개념이고 말소 기준 권리가 뭐고, 그래서 이 임차인을 내가 인수하냐 안 하냐, 요것만 아시면 돼요. 뭐 가등기 아니면은 담보가등기 혹은 유치권, 요런 것들 솔직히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그런 물건들을 통해서 돈을 버는 영역도 있어요. 그걸 바로 우리는 특수물건이라고 하는데요. 특수물건을 하실 거면 권리분석을 좀 빡세게 공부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렇지만 특수물건이 아닌 나는 경매라는 수단을 이용해서 부동산을 취득하겠다 라는 개념으로 가신다면 권리분석은 초보 수준이면 충분해요. 여러분들께서 책 한 권 보시고 유튜브 몇 개 보시고 하루 이틀 정도 공부하신 그 내용으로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직장인분들 권리분석은요, 우선 기초적인 내용만 쭉 훑고 바로 끝내시면 돼요. 이거를 정복하겠다 생각하시면 끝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시세조사인데요. 여러분 이 시세 조사하실 때 뭐 전세가도 조사하시고 월세까지 조사하신 분들도 계세요. 되게 다양한 시세를 조사하십니다. 케이비를 조사할 때도 있고 실거래를 볼 때도 있고. 그치만 여러분, 가장 중요한 가격은요, 얼마에 팔리냐, 이게 제일 중요해요. 제가 제 수강생분들, 구독자분들한테도 많이 말씀드리는 건데 시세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호가, 실거래, 그리고 뭐 케이비 이런 식으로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그래서 얼마에 팔리는데 지금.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거 말고 나머지는 그냥 숫자예요, 사실은. 네, 집주인이 만약 일억 하는 집을 이억에 내놨다고 해서 그게 시세인가요? 아니죠. 이억에 나온 그 호가가 얼마까지 네고가 되고 그 네고된 가격은 정말 적정한 가격인가? 이거를 판단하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너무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딱 기준을 정해드릴게요. 얼마에 팔리냐, 지금. 지금 내가 보고 있는 경매가 일 층이 아니라 뭐 중간층이고 로얄동인 것 같은데 로얄동의 중간층에 인테리어가 하나도 안 된 매물은 얼마에 팔리냐? 안 팔린다? 그러면 입찰하시면 안 돼요. 그런 물건은. 왜냐면 내가 낙찰받아도 내가 그거를 경쟁자를 물리치고 낙찰을 받아도 못 팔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실거주하시거나 장기 보유하실 게 아니라면 절대 팔리지 않을 물건은 가시면 안 되고, 그러면은 팔리는 가격이 있는 단지를 보셔야 되고 팔리는 가격이 얼마인지 조사만 하시면 돼요. 네, 요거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다뤄드릴게요. 오늘은 요 앞부분을 통해서 조금 쉽게 경매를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여러분들께서 권리 분석 어려운 거 안 해도 돈 벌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특수물건 처음부터 하실 필요 없고요. 쉬운 물건에서 충분히 수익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쉬운 물건이라고 해서 우리가 뭐 임차인이 없거나 아니면 후순위 임차인이거나 이런 물건만 접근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네, 경쟁이 엄청 치열합니다. 경쟁이 치열해서요. 사실은 낙찰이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여기서 플러스 알파, 경쟁이 낮은 기술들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 기술들을 배우시고 적용하시면 끝납니다. 그럼 직장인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셔야겠어요? 경쟁이 낮은 기술들을 하나하나 내가 섭렵한다. 이 개념으로 물건을 찾으시고 실제 입찰도 해보시고 이렇게 하시면 굉장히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경쟁이 적은 기술, 제가 오늘 영상에서 쭉 list up은 해드릴 건데 제가 실제 물건 사례로 다뤄드릴 거는 요거 하나를 다뤄드려 볼게요. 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지루하니까요. 경쟁이 적은 기술 첫 번째, 재매각 물건입니다. 어, 재매각이 뭔지 아시는 분들도 있지만 재매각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면 경매 물건이 경매로 나오잖아요. 근데 그 물건을 누군가 낙찰을 받았습니다. 그럼 낙찰을 받으면 사건이 종료돼서 이제 더 이상 그 경매는 진행되지 않겠죠. 근데 낙찰받은 사람이 어떠한 이유로 그 돈을 잔금을 납부하지 않게 되면 법원에서는 잔금이 납부되지 않았으니 이 사건은 종료될 수 없다. 그러니 다시 진행해라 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렇게 해서 다시 나올 때 우리가 재매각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재매각은 왜 경쟁이 적을까요?
경쟁이 적은 이유는요, 사람들의 심리예요. 네, 재매각이 된다고 하면은 어 뭔가 문제 있었던 거 아닌가? 어 이거 뭔가 내가 인수해야 될 그런 금전적인 피해가 있는 거 아니야? 아니면 물건에 하자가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식으로 불안한 심리가 들거든요. 그렇게 불안한 심리가 들면 사람들은 입찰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경매 공부를 조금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제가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아닌데 재매각이어도 사람들이 입찰 많이 하던데, 재매각이어도 낙찰받기 쉽지 않던데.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울산 이공이공 타경 구팔구오 아파트입니다. 아파트예요. 그리고 양산시에 있어요. 여기 실제로 네이버 매물 찍어서 보시면 막 좋은 인프라라고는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사람이 살만한 인프라가 있는 아파트 단지입니다. 이 아파트 단지는요, 감정가 일억 이천만 원에 나왔어요. 그래서 원래는 작년 초 이십이 년 이월에 최땡땡님이 열한 명이 들어온 물건으로 낙찰이 되셨습니다. 일억 사천이백만 원이에요. 그런데 이분이 어떠한 사유에서든지 입찰을 포기하거나 잔금을 납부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저번 달이죠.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육일 날 이 물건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때요? 한 명 단독 입찰했습니다. 그리고 최저가에, 물론 신건이지만 그대로 가져갔어요. 그러면 일단은 어 경쟁이 낮은 건 맞네. 네, 경쟁이 낮네. 이거는 맞죠. 근데 이게 돈이 되는지를 먼저 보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시세조사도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우선 이거 시세 먼저 설명드리기 전에 다시 정리를 하면, 재매각 물건은 모든 물건이 그런 건 아니지만 일반 물건에 대비해서 경쟁이 낮을 확률이 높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매수하려는 그 뭔가 불안한 심리가 여기 녹아있기 때문이에요. 이거 매수하면 좀 잘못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들 말이죠. 그거에 대한 아주 좋은 기회가 바로 이 재매각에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런 물건은요, 기회가 괜찮은 게 이천이십이 년 이월 달에 열한 명이나 이미 입찰을 했잖아요. 여러분, 열한 명이 모두 권리 분석을 잘못할 확률은 매우 적습니다. 그리고 사실 시세조사도 제대로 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왜냐면 일억 사천이백칠십오만 원에 낙찰이 되셨잖아요. 이 등이 얼마에 써냈죠? 일억 사천이백팔만 원에 써냈죠. 한 칠십만 원 차이로 지금 낙찰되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등이나 일 등이나 시세 조사한 게 비슷하기 때문에 저렇게 두 명 정도가 저렇게 쓴 거거든요. 아마 삼 등도 비슷하게 썼을 겁니다. 이 말은 뭐냐면 시세도 저 정도였고 열한 명이나 몰릴 정도면 어, 권리적으로 문제는 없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렇지만 재매각이 됐, 됐기 때문에 사람들은 불안해서 입찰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지금 시점에서 이게 돈이 되는 가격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오늘 날짜 십이월 팔일 기준으로 제가 네이버 부동산 캡처를 한 거예요. 여기 보시면 지금 백일 제곱미터 공급 면적 백일 제곱미터에 해당하는 물건이거든요. 낮은 가격 순으로 제가 소팅을 했을 때 일 층이 일억 사천, 호가 기준 십삼 층이 일억 사천오백입니다. 근데 요건 호가니까 우리가 한번 실거래가를 봐볼게요. 네, 실거래가를 보면요. 저번 달, 아, 저저번 달이죠. 시월 달에 각각 일억 사천삼백, 일억 삼천팔백만 원의 낙, 어, 실거래가 됐었네요. 근데 우리 지금 낙찰 얼마에 받았죠? 일억 이천에 받았습니다. 어, 이게 돈이 되네요. 어, 이게 왜 되죠? 우리 경매는 지금 경쟁이 엄청 치열하고 먹을 게 없다라고 분명히 선입견이 있었는데 이게 왜 돈이 될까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것처럼 재매각이기 때문이에요. 물론 재매각의 모든 물건이 이렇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내가 일반 매물을 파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경쟁을 피할 수 있는 기술들을 익혀서 그것들을 섭렵하는 게 훨씬 좋다는 거예요. 네, 재매각의, 그러면 재매각의 사유, 재매각은 도대체 왜 재매각을 하는 건가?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낙찰자가 왜 잔금을 납부하지 않았는가? 첫 번째로 대항력 있는 임차인을 제대로 확인하지 못한 경우예요. 권리 분석을 실수했다는 의미죠. 음. 이거는 권리 분석 기초만 배우면 사실 충분히 알 수 있거든요. 특수 권리가 어, 적용된 물건들은 애초에 매각물건 명세서에 특수 권리가 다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의외로 특수물건을 권리 분석 실패하는 경우는 적어요. 오히려 안 들어가지 차라리. 근데 임차인이 있냐 없냐, 임차인이 선순위냐 아니냐, 대항력이 있냐 없냐, 이거를 오히려 헷갈리셔서 실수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는 권리 분석에 실패했을 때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세 파악을 조금 이제, 어, 낙관적으로 한 거죠. 어, 나는 요 정도는 팔릴 것 같은데? 이렇게 시세 조사를 잘못한 경우. 그다음에 세 번째, 낙찰받은 물건에 치명적인 결함이 있는 경우. 어, 뭐 예를 들어서 무너졌다든지 아니면 화재가 났다든지 이런 식으로 실제 법원 경매 물건에는 그런 내용이 없었는데 현장에 가보니 더 이상 주거용 상품으로서 가치가 없다든지 이런 식으로 치명적 결함이 있는 경우는요, 재매각이 되기도 합니다. 근데 이때는 보증금을 날리는 게 아니고 법원에 어 이거는 문제가 있으니까 내가 매수할 수 없다, 철회해줘라, 내 보증금 돌려줘라 라고 불허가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조금 보증금을 날리는 거랑은 또 별개의 케이스예요. 요렇게 불허가 신청을 해주는 전문 법무사님들이 또 계십니다. 요거는 자세한 기회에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마지막 네 번째, 대출에 실패한 경우. 그쵸. 나는 일억 이천에 받으면 한 일억은 대출이 나올 줄 알았는데 이천만 원만 들고 투자를 했는데 대출이 뭐 오천만 원밖에 안 된 거예요. 본인 신용도나 이런 문제 때문에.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내가 잔금을 못 치게 되고 보증금을 날릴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이 물건은 실제적으로는 권리적인 문제가 없고 시세도 정확했는데 재매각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어, 즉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이 네 가지, 네 가지 사유 모두 여러분이 사전에 해결하고 확인이 가능해요. 대항력 있는 임차인, 요거는 권리 분석 제대로 하시면 되죠. 두 번째, 시세 파악. 요거는 여러분들께서 시세 조사하시는 방법, 임장하시는 방법을 배우신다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치명적 결함이 있냐 없냐. 요거는 보통 이제 물리적 결함을 이야기하거든요. 현장에 가시면 바로 파악할 수 있어요. 그리고 네 번째, 대출. 요것도 대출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 재매각이라고 해서 이 물건이 정말 몹쓸 물건일 확률은 매우 낮다는 거예요. 오히려 재매각이면, 아, 이거 누군가 이 네 가지 중에 하나를 잘못 조사했구나. 그러니까 기회가 되겠구나. 요렇게 생각을 하시고 접근하시면 훨씬 경쟁이 낮은 물건들을 여러분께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직장인분들은 요런 거 클릭해서 한번 봐보세요. 재매각 물건. 아, 요런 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꼭 재매각만 있는 건 아니고요. 네, 경쟁을 줄이는 기술들을 제가 쭉 여덟 가지 정도 여기 써놨어요. 근데 그 전에 한번 제가 요즘 뉴스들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아, 와이티엔에서 나온 뉴스인데요. 경매시장 찬바람 분다고 엄청 이렇게 나오죠. 아, 맞습니다. 지금 경매 분위기 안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만 경쟁을 줄이는 기술들을 배우시면 훨씬 경쟁이 정말 낮거든요. 애초에 지금 분위기도 안 좋은데 경쟁까지 적은 기술들을 배워버리면 여러분들이 경쟁을 정말 줄이면서 입찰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게 좀 불안하신 분들은, 제 말을 못 믿겠는 분들은 제가 워렌 버핏의 말씀을 빌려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워렌 버핏이 투자의 귀재죠. 물론 주식을 하시는 분이긴 한데 주식과 부동산의 본질은 똑같습니다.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예요. 이분이 뭐라고 하셨냐면, 남들이 겁을 먹고 있을 때 욕심을 부려라 라고 했어요. 지금 겁먹고 있거든요, 대중들이. 이때 여러분들이 팔리는 가격을 조사하시고 권리적으로 문제가 없는 걸 확인하고 경쟁이 낮은 기술을 배워서 그걸로 물건을 검색한 뒤에 입찰을 하잖아요. 안전한 가격에. 이거는 무조건 돈 버는 거예요. 네, 대중과 반대로 가셔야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경쟁을 줄이는 기술들이 뭐가 있는지, 이거 말고도 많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대표적인 걸 좀 가져와 봤어요. 첫 번째, 재매각. 오늘 한 거죠. 그 다음 두 번째, 유치권. 아, 유치권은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요게 아파트랑 붙었을 때 진짜 말도 안 되게 쉽게 우리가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 요것도 제가 다음 영상에서 한번 찍어볼게요. 세 번째, 선순위 임차인. 네, 요것도 제가 다뤄보겠습니다. 네 번째, 미납된 사례들. 요건 재매각이랑 좀 비슷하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공매. 아, 요거는 어제 낙찰된 물건 중에 하나가 진짜 대박이었어요. 제가 그거 제 블로그에 써놨는데, 관심 있는 분들은 제 커뮤니티 있잖아요. 유튜브 커뮤니티에 보시면 제가 제 블로그 글을 링크를 걸어놨거든요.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섯 번째, 지방 물건. 네, 지방이면 사람들 일단 입찰을 잘 안 해요, 요새. 너무 멀고 지금 같은 시장에 무슨 지방에 가냐?
그렇지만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장기 보유하고 실거주할 거 아니면 팔리는 가격만 조사하고 그거보다 낮게 쓰면 된다니까요. 예, 우리가 막 몇 억 벌려고 지금 여러분들께서 지방 가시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다음 칠 번, 신건에 입찰하세요. 지금 요 물건도 신건이었어요. 물론 이십 년에 나온 물건이라 신건이 가격이 낮긴 한데 이런 물건들이 꽤 있습니다. 이런 걸 찾으셔야 돼요. 여덟 번째, 일 층 물건이라고 제가 적어놨잖아요. 일 층 또 더하기 탑층, 꼭대기층. 요런 것들의 특징이 뭐냐면 대중들이 그래도 좀 선호도가 떨어진다. 예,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대중들이 선호도가 떨어지면 경쟁이 줄어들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얘네들이 가치가 없냐? 그렇지 않습니다. 충분히 싸게 사면 가치가 있어요. 예, 이런 것들을 제가 하나하나 영상에서 한번 다뤄드려 볼게요. 시리즈로. 아, 요거는 어떻게 공부하시면 되냐면 오른쪽에 보시면 제가 박스표 해놨잖아요. 사례 위주로 공부를 하세요. 아, 이 경매 사례는 재매각 물건이었는데 어떠어떠한 이유에 이거를 이렇게 받았고 이런 하자가 없네, 있네. 요런 사례 위주로 공부를 하시고요. 유경험자의 경험을 레버리지 하세요. 어, 가장 좋은 건 책이죠. 책과 유튜브, 그리고 뭐 필요하시면 세미나나 강의를 들으셔도 되고요. 사실 강의비나 세미나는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유튜브나 책을 먼저 봐보시고요. 조금 나는 여기를 더 깊게 파봐야겠다. 더 현장감 있게 지금 실시간 데이터로 한번 보고 싶다. 그런 분들은 유경험자의 강의나 세미나를 듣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그리고 유튜브는 솔트 유튜브. 아, 좋습니다. 이런 것들 보시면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장인들이 너무 시간적으로 한두 시간밖에 시간을 못 내시잖아요. 그럴 때 다 공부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권리 분석, 시세조사, 경쟁을 줄이는 기술들, 이렇게 세 가지 카테고리로 공부를 해보시면 정말 수익을 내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도움이 필요하시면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